안녕하세요. 희쌤입니다. 어, 이천이십이 년 신입 간호사쌤들은 차례차례 입사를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. 음, 입사 전 궁금한 것 중 염색해도 되는지, 머리 스타일은 꼭 묶어야 하는지, 문신이 있어도 되는지 궁금하시죠? 어, 예전에는 머리는 묶이는 길이는 반드시 묶고 머리망을 해야 했다면 요즘은 머리망을 안 하는 곳이 많아서 단정히 묶기만 하면 된답니다. 어, 물론 병원마다 규정이 다를 수 있어요. 어, 보통 긴 머리는 하나로 묶는 것이 일하기도 편하답니다. 음, 염색은 보통 갈색, 밝은 갈색도 많이 허용하는 분위기긴 해요. 어, 물론 병원마다 또 부서마다 좀 눈치가 보이는 곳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어, 너무 튀지 않으면 요즘은 다 허용하는 추세인 것 같아요. 어, 문신은 아직은 팔이나 손 부위에 있는 간호사는 <laughs> 저는 일하면서는 못 보긴 했어요. 어, 유니폼을 입으니 안 보이는 곳은 크게 신경 안 쓸 것 같은데, 어, 다양한 의료인뿐만 아니라, 어, 병원은 환자나 보호자도 많이 다니는 곳이니 저는 손이나 팔 부위에 크게 문신을 하는 것은 조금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귀걸이나 목걸이, 반지 등의 착용은 부서마다 다를 수 있어요. 어, 요즘은 크거나 너무 튀는 것 아니면 조금은 허용하는 분위기나, 어, 일하는 데 방해가 되면 안 되겠죠? 어, 특히 손을 자주 씻고 감염 위험도 있으니 조심해주세요. 음, 오늘은 머리나 문신 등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어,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.